광 좋은 거 같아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목소리가> 너무 그림 같잖아. <같죠? 목소리> 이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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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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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생 눈, 눈, 진짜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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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

약을 좀다 섞고 야 되잖아. 지 먹여 주는 줄 알고. <laughs>

어. 식사 해도야는야가기다 나오기까지 시간 봐봐. 나무? 발 어디갔어? 발? 저기 더 손톱. 근데 되는데? 그 것처럼

아, 나 그만 쓸래. <laughs> 아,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글씨 예쁘 쓰기. 안 되는 거비 스포. 너꺼야. 글씨 나한테 글도 안 나와. <laughs>

리이안라아나 <laughs> <진짜. 웃음> <laughs> 그만 쓰고 싶어 아 그런 안, 안 돼. 진짜 안돼 그런 거 맞아 아 뭐해 지그재그 <laughs> 눈다기가좀 <laughs> <놀랏다니까 너무> 힘들어 <laughs> 수영한번더빠고 <laughs>